안녕하세요. 애니어그램으로 바로 보는 나의 박윤경입니다. 4번 유형들은 제가 여러 번 강조했지만 섬세하기 때문에 저는 섬세하다고 얘기하고 사람들은 예민하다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4번 유형은 자아 이미지가 내가 나를 바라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감정을 깊이 느낄 수밖에 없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4번 유형 저한테 물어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부분에서 빠져나올 수 있냐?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빠져나올 수 없다. 빠져나오려고 하면 할수록 늪처럼 더 깊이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빠져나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부분을 알아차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알아차리기 전에 4번 유형들은 내가 너무 예민하게 나의 감정이나 기분만 들여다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아, 이런 부분이 있구나라는 걸 알아차리게 되면 이 부분에서 자유로워지는 건 아니지만 내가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이 100% 정답이 아니고 나의 생각의 한 부분, 내가 너무나 자세히 들여다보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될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닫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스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과민 반응이라고 해서 4번형만 하는 거 아니죠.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누구한테 전화를 했어요. 뭔가 급한 일이 있어서 전화를 안 받아요. 두 번 했습니다. 세 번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감정이 몰입이 될 때가 있죠. 왜 안 받아? 자꾸 신경 쓰고 과민 반응을 하게 되죠. 그 정도로 급한 일도 아니었고 그 사람은 그 전화를 못 받을 만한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부분을 계속 신경 쓰고 하다 보면 과민 반응하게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10가지 중에서 9가지가 예쁜데 한 가지 안 좋거나 예쁘지 않은 면만 계속 들여다보고 있으면 그 부분만 보이게 된다는 거죠. 거울로 얼굴을 봤을 때 이쁘지 않은 면, 그런 면만 계속 들여다보면 그것만 보입니다. 그래서 어느 부분을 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4번 유형들은 원래도 섬세한 데다가 이런 부분에 집중해서 보는 경향이 있어서 좀 더 비중을 많이 두고 있게 된다는 겁니다. 외부적인 반응이나 인정을 받고 싶은 욕구가 있는 4번들은 어때요? 쉽게 예를 들면 7번처럼 놀고 싶은 거죠. 7번들이 분위기에 잘 맞추는 그런 부분들을 하고 싶은데 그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려우면 맞는 사람들은 찾으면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방황하는 시간들이 많게 된다는 거죠. 사람들이 정말로 자신에게 하려고 하는 말을 찾기 위해서 상상 속에서 재현해 본대요. 살이 빠지셨군요.
그 사람은 내가 뚱보였다고 생각한 게 틀림없어라고 해석을 한다고 합니다. 본인의 감정을 회피하려고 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왜곡이 일어나는 건데, 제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저를 만나보신 분은 아시겠죠? 약간 마른 체형이잖아요. 저한테 사람들이 살이 빠지셨나 봐요 라는 얘기를 자주 해요. 제가 또 얼굴에 살이 없다 보니까 살이 빠졌다는 얘기를 들으면 제 귀에는 어떻게 들리냐면 보기 안 좋습니다라는 말로 들려요. 저도 왜곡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밑바탕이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에게 어떤 말을 많이 들었냐면, 저는 어렸을 때 더 말랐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삐쩍 말랐. 그죠? 듣기 싫습니다. 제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그 말이 공격적으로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어떠냐면 뭐 약간 좀 빠졌나? 하고 넘어갑니다. 4번 유형 본인이 해석하는 거죠. 그 사람은 내가 뚱보였다고 생각했나 봐. 4번 유형은 기분이 별로 안 좋았겠죠. 그럼 물어보면 돼요. 물어보면 되는데 그 반응이 두려운 거예요. 그렇기도 하고 4번 유형은 거기서 바로 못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상상 속에서 그 사람을 불러내서 그 사람의 말을 해석하는 거죠. 그거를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왜곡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진실이라고 믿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도 뭐예요? 그냥 알려고만 하게 되면 뭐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결국에는 알고 내가 변해야 되는 거죠. 좋은 변화가 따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무룩해 있거나 침울해하면서 자신의 상처받은 감정을 드러내는 경향이 있다. 아마도 아이라면 이 부분을 모르고 했을 텐데 이게 여러 번 반복되죠. 10년, 20년 반복되면 4번 유형도 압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이 2번 유형도 있어요. 예전에 제가 만났던 분 중에는 이분 시어머니가 2번 유형이신 거예요. 자주 며느리랑 이제 아들이 왔으면 좋겠는데 잘 안 오니까 전화도 정말 자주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얘기하면 되는데 2번 유형도 돌리죠. 그래서 아프다. 자꾸 어디가 아파요. 병원을 가면 이상이 없대요. 뭐 오늘은 머리가 아프다, 귀가 아프다, 계속 아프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요? 그랬을 때 아들이나 며느리가 전화 한 번이라도 더 하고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져주는 걸 본인이 경험을 했기 때문인 겁니다. 근데 그 어머님은 고치기 어렵습니다. 한 60년을 그렇게 살아오셨기 때문에. 4번 형도 이렇게 했을 때 당연히 물어보겠죠. 주변 사람들이. 왜 무슨 일 있어? 어디 아파? 뭐 걱정거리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데 진짜 침울할 때도 있겠지만 이 침울함을 더 드러내는 경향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4번 유형은 자신의 감정 안에 갇히게 되면 움츠러들어 있으면서 버려지는 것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한다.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럴 때조차도 일단 내가 움츠러들었잖아요.
그래, 네가 혼자 있고 싶은가 보다. 그러면 혼자 있어? 라고 하는 건 싫습니다. 4번 유형. 그러니까 내가 움츠러들었다고 해서 세상이 다 나를 놓는 건 안 돼요. 근데 그 부분이 가장 상처 입었을 때라는 거죠. 상처 입기가 너무 싫기 때문에 내가 움츠려드는데 현실을 확인하지 못하게 되고, 그러니까 원래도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이미지가 강한데 거기다가 지금 이런 상태가 되게 계속 본인의 부정적인 감정을 곱씹고 있겠죠. 그러면서 현실과 더 분리가 될 것이고, 이 부분은 4번 유형을 이해하지 않아도 이렇게 패턴으로 가는 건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 본인의 부정적인 감정이 계속 커지기 때문에 꺼내서 물어보기 점점 어렵겠죠. 거기다 마음은 더 약해져 있을 것이고, 4번 유형이 본인의 감정에 갇히게 되면서 안 좋은 쪽으로 패턴이 가는 방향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4번 유형 이제까지 들으셨으니까 예를 들면 매일매일 봐야 되는 직장 동료하고 이런 관계가 됐을 때 4번 유형들이 포커페이스로 있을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그런데 상대는 그거를 모를 수도 있어요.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4번 유형이 8번 유형하고 감정적으로 이제 안 좋다고 느낀 건 4번 유형이었습니다. 4번 유형이 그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거기다 8번 유형이 좀 더 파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회사 동료는 아니고 친목 모임 같은 거였는데, 그러니까 8번 유형은 목소리도 크고 막 이러니까 본인이 이제 안 듣고 싶어도 들리고 막 이런 상황인 거죠. 단톡방에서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4번 유형이 용기를 냈어요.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개인톡을 했는데 8번 유형이 저한테 화를 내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계속 돌린 거예요. 이런 얘기도 하고 <laughs> 저런 얘기도 하고. 결국에는 4번 유형이 본인에 대해서 뭔가 불만이나 불편한 부분이 있다라는 걸 1도 눈치를 못 채고 그렇게 끝났습니다. 다행인 건 모임에 계속 나가서 사람들 만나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가졌던 불만이 그냥 나의 생각이었구나를 자연스럽게 해소가 되긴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지점에서 누구만 힘들었습니까? 4번 유형만 힘든 거죠. 8번 유형은 1도 몰랐다니까요. 여러분 오늘도 잘 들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